哦，好久不见。
好久不见。
哦，你最近忙不忙？
不忙。哦，这是什么？
嘿，这是我的手机。
哦，哦，那是什么？
那是我的电脑。
哦。
大家好，안녕하세요. 방금 대화 다 보셨죠? 오늘 우리 배우는 거는 이것은 무엇입니까? 저것은 무엇입니까? 이런 문장이에요. 방금 대화에서 처음에 나오는 거 这是什么？这是什么？ 그 다음에 那是什么？那是什么？ 이 두 문장 보면은 틀리는 거는 这, 那, 这, 이거, 那, 저거, 그거 뜻이에요. 우리 여기서는 이 두 단어는 어떻게 부르면은 지시 대명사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. 什么는 우리 지난주 배우는 거 혹시 기억나죠? 무슨. 우리 오늘 배우는 문장 첫 번째, 这是什么? 이것은 무엇입니까? 这是什么? 대화전에서 这是手机，这是手机. 자, 우리 이거 무슨 휴대폰이요? 요즘 많이 나오는 거 아이폰 엄청 광고 엄청 많이 나오죠? 아이폰 휴대폰은 뭐예요? 아이폰은 뭐예요? 苹果,苹果. 그러면 이 휴대폰 뭐예요? 苹果手机,苹果手机. 문장에서 这是我的手机，我的手机，我的는 나의 휴대폰, 我的手机. 자, 거기에서 또 한 문장 나온 거야. 那是什么？那是什么？ 대답할 때 那是我的电脑，那是我的电脑。电脑는 컴퓨터, 컴퓨터 뜻이에요. 那是我的电脑. 여기 특별히 주의하는 거는 这 얘기할 때 말하는 사람 이 물건은 가까운 때 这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. 멀리 있으면 那, 那是什么? 자, 오늘 배우는 거는 좀 어렵지 않아요. 두 문장 꼭 외우세요. 这是什么? 이것은 무엇입니까?
那是什么? 저것은 무엇입니까? 那是什么? 나중에 우리 단어 더 많이 배우면은 手机, 휴대폰, 电脑, 컴퓨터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. 근데 특별히 주의하는 거 하나 있어요. 사람 보면 这是什么 하면은 절대 안 됩니다. 우리 사람 물어볼 때 우리 그때 배웠어요. 他是谁?他是谁? 그분은 누구입니까? 谁는 누구? 기억 안 나면은 지난주 영상 한번 보세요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再见. 많이 연습하세요.